이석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그 세출 페이지는 338페이지고요. 우리 웅천 친수공원이 공중화장실이 전소가 됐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laughs> 이 우리가 가운데에 있는데 우리 친수공원 가운데가 큰 규모의 화장실이고 지금 불난데는 여기 마리나 쪽에 가까운 붙어 있는데 작은 화장실이 전소된 거잖아요.
예.
원인은 잡았어요?
원인은 지금 뭐 정확하게 거의 CCTV 사각지역이 돼서 누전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예. 이게 참 제가 예전부터 계속 우려했던 부분이거든요. 거기 뭐 비행 청소년이라든지 이런 분, 이런 거기에 비행이 많이 일어납니다. 뭐 담배도 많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입에 담기도 어려운 물품들도 많이 발견되고 어차피 이게 예견될 일이었거든요. 2021년도에 신축한 공원이 누전이라고 보기에는 저는 어렵고 이런 담배 꽁초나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이랬을 게 아니라 살짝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는데요. 근데 이 옆에가 또 샤워실이 있죠. 거기는 우리 그 해양정책과에서 담당하는 샤워실이 있죠. 그 옆에가 근처가 샤워실.
아니, 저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샤워실은 해양정책과에서 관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조금 걱정되는 것이 우리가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중간에 큰 화장실 리모델링 하면서 이동식 화장실 갖다 놓으면서 그 악취 때문에 민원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 재축비는 1억인데 우리 이동식 화장실 임차료는 지금 그것도 3억이죠?
3천만 원.
3천만 원, 3천만 원이죠.
예.
근데 차라리 재축인데 3천만 원을 재축에 투자해서 그 공사할 수 있는 인원을 더 투입을 해서 공사를 빠르게 마무리하는 게 더 안 낫습니까? 지금 더군다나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이동식 화장실 갖다 놓으면 바로 바로 바닷가 앞인데 악취가 걱정이 안 될까요?
아, 지금 이동식 화장실은 예전에 그 재래식 이동식이 아니고 또 동일합니다.
네. 네.
지금 뭐 거의 화장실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요? 그럼 우리 지난번에 그 가운데 리모델링 공사했을 때 갖다 놓은 거와 다르다는 얘기입니까?
그때는 이제 그 대변이나 소변이 빨리 차가지고 그걸 빨리 그 처리 못 해가지고 발생한 그거고요.
예.
지금 현재 상태는 양호합니다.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미 지금 중간에 우리 대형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뭐 도보로 이동하다 보면 뭐 5분도 안 되고 뭐 1, 2분 거리에 있는 화장실이 대규모로 있는데 굳이 이렇게 화장실을 임차해서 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실제로 요 해양 정책과에서 관리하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샤워실도 제가 알기로는 크게 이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굳이 필요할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한번 지금 성수기가 돼가지고 지금 화장실이고 샤워실이고 전체적으로 지금 10,000원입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저희가 현재 이 다른 사업비를 가지고 임차를 해가지고 지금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예. 이미 설치가 끝났다고요?
예, 예.
아, 화장실 이미, 아, 그러면 선집행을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거 우리 이거 화재 난 거 보험으로는 안 들어옵니까?
저희가 최대 6천만 원 그 보험료를 받을 수 있는데 아직 그 금액 산정은 안 됐고 거기서 이제 결과하면 세입으로 받아들일 겁니다.
예. 예. 세입으로요.
예.
알겠습니다. 이번 뭐 이미 설치했다라고 하니까 뭐 잘 진행을 하시고 악취 문제에 좀 각별히 신경을 좀 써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